이 3번 레인 세광고등학교의 한이안 선수. 자, 이제 경기 앞두고 있습니다.
I can show you every time. 너가 원하는 두 눈이 지금 이 순간 I can make you fall in love. 갈수록 더 가파오는 숨 너도 알고 있잖아. 느껴지는 걸 숨기려고 하지마. 내게 웃어줄 때마다 바보처럼
자, 역시 우송원고등학교의 두 선수가 지금
벗어날 수 없어. 숨길 수가 없어. 모두 말해줄게 너에게. 눈이 부시게
차지합니다.
한이안이 고교의 전력이었.
너를 담고 싶은
또 너니? 나 걸고 넘어지는 게 취미야?
출전 선수들은 오늘 고은별 정체 다 밝힐 겁니다.
으이그. 너 이런 짓거리 하려고 나한테 문자한 거냐?
근데 왜 여기서 행패야?
아직 말 못한 게 있어. 기억 찾으면 네가 좀 알려주라. 네가 훔쳤어? 뭐라고 할 거야? 아무것도 기억 못하면서 어떻게 오해를 푸냐?
로나를 미워했던 건 사실이지만
너 싸가지 없고 가끔 재수 없고 패주고 싶을 만큼 미운 짓도 많이 하는데 겉으로 보이는 그게 다야. 치사하고 한심한 짓 죽어도 못해.
숨길 수가 없어. 모두 말해줄게 너에게. 눈이 부시게도 넌 너무 아름다워. 두 눈에 가득히 너를 담고 싶은 내 맘을
왔으니까 됐다고. 화가 났던 건 널 싫어해서가 아니야. 좋아했기 때문이다. 한 발 물러나는 게 네 맘이면 한 발 다가서는 건 내 맘이다.
너한테 할 말 있어.
듣기 싫어. 그만해.
좋아해.
그만하라고 했다.
오래전부터 좋아했어. 알아, 부담스러워할 거라는 거. 그래서 말 못했어. 넌 나 어떻게 생각해?
You're my beauty.